이제 얼마 안 남은 우리의 미래다. 난 이거 먹을래. 예. 어, 나는 이거. 한국에서 못 봤어. 알고 보니 한국에 있는 거 아니야? 맥모닝 같은 건가? 이거 봐. 이렇게 생겼어. 치즈. 이거 도우도 얇고 완전 내 스타일이야.
먹기 편하네.
응, 그리고 밀크티가 안 달아서 신기해. 카페라떼 같아. 오늘 원주는 자라에서 산 마카오 룩을 입었어요. 원래는 사기 싫다고 했는데 제가 너무 멋지다고 강력히 밀어붙였고, 전 오늘 북한의 김여정 룩.
동무 갑시다.
<laughs> 이 신발은 꼭 찍어야지. 선물 받은 신발. 원주야, 뒤에 배경이 나와. 음, 여기 박물관인가 봐, 원주야. 이런 도로명 주소도 다 죄다. 오, 곳곳에 이런 게 많다. 와. 그러네. 마가렛이야. 얘 비주얼이 좀 더 맛있어 보여. 어제보다. 그치?
근데 한국 사람이
아니, 화면이 삐뚤어졌어.
어떻게 내가 이렇게?
어. <laughs> 응.
<laughs> 이렇게.
좋은데? 맛있다. 맹여정. 몬테 요새.
진짜 데뷔네.
응, 아까 홍콩하고 많이 다르지?
잘 나와?
어, 청량하게 잘 나와. 오랜만이네. 바닥에 뭐가 있네. 진짜 햇살이 너무 뜨겁다. 그대로다.
왜 유니클로가 있냐?
그러네? 워허, 멋지구나. 예. 여기가 세나도 광장이야.
아,
지금 대기하는 거야?
진짜.
얘는 짜장면 같이 생겼어. 그치? 생각보다 엄청 크다. 오, 맛있어 보여. 이렇게 부셔? 오. 이거 여기다 진진야. 마시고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맛있는 건 아니고 그냥 음식에 따라.
어, 좋아. 어. 작은 거 제일 작은 게 이 사이즈인가?
진짜 큰 거 이거 개빨리.
<laughs> 여기는 일본 젤라또 가게입니다. 원주픽. 꼭 먹어야 되는 맛이 있다고 했어? 어, 여기도 기념품이 파네. 코르크. 오, 엄청난 곳이네.
겐마이티? 오, 좋아요. 오, 추천받은 거 먹을까? I like it. 에, 에. 우와, 맛있겠다. 시즈오카 말차가 제일 맛있어.
아, 그런 거네.
아니, 망고도 맛있어. 음. 뭔가 애니메이션 속같이 생겼어.
응.
그렇지 않아?
정말 여기, 여기가 예쁘다.
응, 여기가 예쁘다.
해석해도
샥스핀은 고급 요리 아니야?
응.
응, 대박이다.
어.
빙수를 시켰는데 원래 이렇게 녹여서 먹는 빙수인가 봐, 여기는.
이거 빙수 아닌 것 같은데? 우유, 우유, 우유랑 이런 거.
빙수래, 팥빙수래. <laughs> 아이스 우유를 넣은 팥우유.
아,
그러면 사람들이. 네? 음! 이 맛은 비비빅 녹인 맛. 아까 소다빙에서 포장한 주밥바오를 먹어보겠습니다. 포장한 지 여섯 시간 지났는데? 어, 에이.
<laughs>
우와, 칼로리 폭탄. 요거 계란, 치즈, 패티, 돼지갈비 패티래요. 잘 먹겠습니다. 우. <laughs>
그래? 그, 그래.
올드타운인데 이거 올드타운에. <laughs> 그림자. 저 아파트.
메가톤 바 아파트.
<laughs> 왜?
메가톤 바 색깔이잖아.
아.
약간 아울렛 느낌인데?
음.
어, 배 하나 온다. 오. 이게 제일 맛있어, 이거. 많이도 샀다. 손 아프지 말라고 폭신폭신하게 해주셨어요. 무려 십사만 원어치. 오, 비싸다, 비싸. 음. 맞아요. Thank you. 컵 받침이 예뻐. 호텔 이름. 꽈바로. 맛있게 생겼는데? 근데 색깔 한국에서 먹는 거랑은 좀 다르다.
홍콩이랑 마카오 먹어보고 중국도 것 같아.
이제 잘 보여? 응? 저거야? 한국인들은 저기로 가는데.
<laughs> 담아달라며.
신라면에 계란하고 스팸 들어갔네.